미스터트롯은 내 인생의 기적과 같은 일이었고 트롯어워즈는 트로트를 사랑해주시는 국민들이 만들어준 기적이다. TV조선 미스터트롯을 통해 전성기를 연 임영웅이 TV조선 2020 트롯어워즈를 통해 생애 첫 MC로 데뷔한다. 10월 1일 방송 예정인 2020 트롯어워즈는 트로트 역사 100년, 그리고 트로트가 걸어갈 100년을 그리는 대한민국 최초의 트로트 그랑프리 쇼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가수들이 총출동하는 시상식에 임영웅이 메인 MC로 진행을 맡아 기대를 모으고 있다. 임영웅은 2020 트롯어워즈 측을 통해 프로그램 진행을 맡은 소감과 앞으로의 계획 등을 밝혔다. 데뷔 후 첫 MC에 도전한다. 평소에 제 목소리를 들은 주변 분들이 DJ나 MC를 하면 잘할 것 같다는 말을 종종 했다. 한 번쯤 해보고 싶다는 생각은 한 적 있는데 진짜 MC를 맡게 됐다고 하니 잘할 수 있을지 덜컥 걱정이 앞선다. 하지만 조보아 씨를 비롯해 다른 MC 분들에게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기대도 된다. 처음 해보는 새로운 도전인데다 흔치 않은 기회여서 재미있게 잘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크다. 첫 MC 도전을 두고 어떤 준비를 했나? 사랑의 콜센터 녹화를 하면서 MC 김성주 선배님과 붐 형님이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유심히 살펴보고 있다. 대한민국 최초로 열리는 트롯 어워즈인 만큼 우리나라 트로트의 역사나 의미 있는 노래들에 대해 공부를 해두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많이 찾아보고 있다. 바쁜 스케줄로 빡빡한 일정을 보내고 있다. 완벽한 멀티플레이어란 평가도 있다. 완벽한 멀티플레이어라면 정말 좋겠는데 실상은 그렇지 못하다. 최선을 다하기는 하지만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이 주어지다 보니 늘 무언가 부족하다고 느끼게 된다. 하지만 내 인생에 다시는 못 올 가장 바쁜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주어지는 모든 역할에 감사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 최근 2020 트롯 어워즈 포스터 촬영을 했다. 포스터 촬영을 했을 때 소감과 현장에서 기억나는 에피소드가 있나. 최근 여러 화보와 지면, 광고 촬영을 하면서 얻은 노하우가 도움이 됐다. 굉장히 빠르게 촬영을 마무리했다. 찍을 때는 몰랐는데 완성된 포스터가 정말 멋지게 나와서 깜짝 놀랐다. 촬영에 도움을 주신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린다. 미스터 트롯으로 시작해 2020 트롯 워즈까지 오게 됐다. 임영웅에게 미스터트롯 그리고 2020 트롯 어워즈는 어떤 의미인가? 미스터트롯은 내 인생에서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다. 2020 트롯 어워즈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기적 같은 일이다. 오직 트로트만을 위한 시상식이 열리다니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다.
미스터트롯을 통해 많은 분들이 트로트를 사랑해주셔서 가능한 기적이라고 생각한다. 임영웅과 트롯 어워즈를 만들어주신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대규모 시상식에서 선보일 임영웅의 수트핏을 기대하는 팬들이 많다. 혹시 예상하고 있는 시상식 스타일은? MC를 처음 해봐서 어떤 옷을 입어야 할지 감도 안 온다. 원래가 많이 튀는 스타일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격식을 갖춘 포멀한 정장을 입지 않을까 싶다. 그래도 역대급 규모의 축제에 참석하는 것이어서 특별하고 재미있는 포인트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든다. 2020 트롯 어워즈에서 보여줄 본인의 무대나 선곡에 대해 생각한 게 있다면, 만약 트롯 어워즈에서 무대를 선보이게 된다면 아무래도 트로트 축제이니 만큼 정통 트로트를 부르게 되지 않을까 싶다. 흘러간 노래들 중 영시의 이별이나 나는 울었네 같은 곡도 좋겠고 영영이나 갈무리 같은 진한 분위기의 나훈아 선배님 노래도 좋을 것 같다. 2020 트롯 어워즈를 기대하는 시청자들에게 한마디. 대한민국 최초로 열리는 트로트 시상식이다. 나도 처음 겪어보는 시상식이라 어떻게 진행이 될지 너무나 기대가 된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모든 트로트 스타들이 한자리에 모여 역대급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다. 추석 연휴에 온 가족이 한자리에 둘러앉아 귀호강, 눈호강하셨으면 하는 바람이다. 그리고 아직 상상이 안 가지만 MC로 활약할 임영웅의 모습 역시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다.